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2월 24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77편 1절에서 20절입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셀라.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여 싸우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셀라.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시편 77편 1절에서 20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시편 77편은 아삽의 시로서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 부르는 노래입니다. 여두둔은 다윗 시대의 성막에서 지휘하던 사람이지요. 이 시는 하나님이 자신을 떠난 것 같고 버려진 감정이 드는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가 결국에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며 회복하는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 하루하루가 버거운 성도, 감당할 수 없는 큰 슬픔과 우울감에 사로잡힌 성도들이 있으실 텐데요. 시편 77편을 통해서 위로와 소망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1절, 2절은 간절히 부르짖어도 응답하지 않는 하나님을 보여줍니다. 1절은 내가 하나님이 응답하시도록 부르짖고 부르짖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부르짖고 부르짖은 때가 2절에 보니 환난 날이며 또한 밤입니다. 여기서 밤은 극심한 절망의 가운데 있는 상태를 보여주죠. 시인은 환난 당할 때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밤에 손을 들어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환난에서 건져주지 않으시기에 시인은 사람이 주는 어떠한 위로함도 거절했다고 합니다. 3절에서 6절은 시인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과거의 역사를 회상합니다. 3절의 시인은 과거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깊이 생각하고 기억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지금 아무런 도움을 주시지 않기에 오히려 근심하고 마음이 상하게 되었다고 하지요. 4절에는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괴로워서 말할 수 없다고 합니다. 아무 행동도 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에 대해 놀라서 잠을 잘 수가 없고 너무 괴로워서 어떤 말도 못하는 상황이 있지요. 우리도 정말 고통스러우면 밤에 잠도 잘 잘 수가 없고 또 어떤 말도 못하게 되는 것, 이런 것들을 경험했지요. 시인도 같은 상황입니다. 5절의 시인은 계속해서 이전의 하나님의 역사를 돌아봅니다. 이전 하나님의 행하신 놀라운 역사를 찬양하며 부른 때가 있었다는 것이지요. 7절에서 9절은 시인이 과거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했던 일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향해 6개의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질문은 시인이 얼마나 극심한 고난과 환난 가운데 놓여 있는지를 보여주며 사실 우리도 고난과 어려움이 닥칠 때 또한 고난으로 인하여 내가 감당할 수 없을 때 이러한 질문을 던지기도 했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7절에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두 번째 질문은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세 번째 질문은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난 것일까? 네 번째 질문은 그의 약속하심이 영원히 폐한 것은 아닌가? 다섯 번째 질문은 하나님이 베푸실 은혜를 잃어버린 것 아닌가? 여섯 번째 질문은 하나님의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을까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인생을 경험한 성도들이라면 이 질문이 공감이 되시죠? 이 시인이 하나님께 질문하고 있는 것의 공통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 즉 자비입니다. 이 두 가지는 모두 하나님의 성품에 기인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스스로 이스라엘을 찾아오셔서 그들과 언약하셨습니다. 스스로 약속하셨습니다. 이스라엘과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며 그들은 온 땅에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질 것을 약속하셨지요. 이 약속의 기초에는 하나님의 은혜, 즉 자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을 만한 선한 것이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와 자비가 이스라엘을 선택하셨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긍휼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인은 자신이 당하는 환난과 고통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이 이 언약을 잃어버린 것 같고 그 은혜와 자비를 거두어 가신 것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이런 극심한 환난과 고통 가운데 자신을 그냥 둘 수 있냐는 것이지요. 10절에서 12절은 시인이 다시 돌아오는 상황을 드러냅니다. 10절의 시인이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는 것은 자신의 잘못이라고 고백합니다. 9절과 10절 사이에 아주 긴 시간의 간격이 있었겠지요. 이 시간적 간격에서 자신이 잘못 생각했다고 뉘우친 것입니다. 그 뉘우치게 된 이유가 10절 하반절에서 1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0절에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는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지만 문맥적으로 보면 11절과 12절에 기록된 것처럼 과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시켜주는 때인 것 같습니다. 시인은 과거 여호와께서 행하신 기이한 일을 소환합니다. 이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립니다. 그리고 주께서 행하신 역사를 낮은 소리로 되새깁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일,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일, 주의 모든 일, 주의 행사는 다 같은 의미로 과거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역사를 가리킵니다.
시인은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지만 지속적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역사를 기억하고 읊조리고 되새기고 있습니다. 13절에서 20절은 시인이 과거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고 읊조리고 되새김으로 다시 하나님의 도가 지극히 거룩함을 고백합니다. 다시 하나님같이 위대한 신이 어디 있냐고 노래합니다. 시인이 회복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지요. 이렇게 회복되면서 찬양하는 근거를 기록하는데요. 그것은 주의 크신 권능으로 행하신 출애굽의 역사입니다. 시인이 다시 고백한 하나님의 행하심을 살펴볼까요? 15절에 하나님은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습니다. 16절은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홍해를 가르시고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장면을 보여주는데요. 이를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물들이 주를 보았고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였다고 하지요. 17절, 18절은 홍해가 일어날 때 천지에 일어난 것을 상상하며 노래합니다. 구름이 물을 쏟고 회오리 바람 중에 천둥소리가 있었고 번개가 세계를 비추었습니다. 그러자 땅이 흔들리고 요동하였습니다. 비, 바람, 천둥, 번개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19절은 이런 권능을 가진 하나님의 길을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지요. 주의 길이 있었지만 바다와 큰 물이 주의 길을 가리니 누구도 주의 길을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20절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의 손을 통해 주의 백성을 인도하고 계셨음을 드러내는데요. 이는 물, 바람, 천둥, 번개와 같은 것으로만 주의 백성을 인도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자를 세우셔서 세심하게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고 계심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시인과 같이 큰 고통과 절망 가운데 놓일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환난 당하는 밤에 아무도 나를 도울 리가 없다고 생각되는 때, 스스로의 힘으로 도저히 회복될 수 없다고 느낄 때, 나의 마음을 아무도 알아주는 이 없다고 느낄 때, 육신의 질병으로 극심한 육체적 고통을 느낄 때, 극심한 우울감으로 삶 전체가 무기력할 때, 사랑하는 사람에게 배신당할 때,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할 때, 일일이 다 나열하지 못할 만큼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이럴 때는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힘조차 없기도 하지요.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하나님이 원망스럽기도 하고 이때 하나님을 떠나고 싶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원망하십시오. 탄원하십시오. 고통을 토로하십시오. 목 놓아 외쳐 부르시며 눈물로 호소하십시오. 그럼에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내치지 않습니다. 거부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눈물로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오셔서 소망을 주실 것입니다. 그 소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기 아들을 보내주신 이가 어찌하여 우리를 버리며 우리를 외면하실까요? 20절에 보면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고 하지요. 신약시대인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 삶을 붙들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묵상하며 읊조릴 때에 예수님께서 베푸신 사랑을 기억하며 그것들을 붙들 때 우리는 회복되고 다시 한번 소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목숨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기쁨과 소망을 가져다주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아멘.